이거 무조건. 이게 진공 보관 용기거든요.
네.
이게 얼마나 된 파처럼 보이세요?
아, 한 일주일?
이거 세 달 넘었어요, 지금.
에? 그래요?
네 달이 다 됐어요.
뭐예요?
계란 후라이 이쁘게 하고 싶어요.
아, 하트 내 마음을 전하고 싶을 때?
<laughs> 네. 잘 안 전해지더라고요.
<laughs>
<laughs> 거리를 이렇게 놓는다든지, 여기도 이제 그릇을 놓는데 이런 rack 같은 거를 사서.
아, 가까이 와서 드디어 본 건데 밑에 이거 뭐예요? 뭐 들어있어요?
아, 이거 머리끈하고 뭐 치실이라든지 바꾸고 싶으면 이동이 가능해서 조금 유동적으로 쓰고 있어요.
아, 네. 이렇게 들었습니다.
구축도 할 수 있다. <laughs> 네.
<laughs> 오늘의 제목 구축도 할 수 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도림동에 거주하고 있고 영어학원에서 근무하는 여자 룸메 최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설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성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은 어쩌다 결혼을 하시게 됐습니까?
저희가 연애를 한 삼 년 정도 했는데 삼 년 정도 만나면서 싸우거나 이제 좀 악유가 있던 적이 손에 꼽아요.
네. 네. 어, 역시 영어 선생님이라서 바로 영어가 이렇게 <laughs> 알고 하는데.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어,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이 <laughs> 이렇게 만나고 있다가 그냥 결혼할 수도 있겠다라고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눈 딱 감고 뜨니까 결혼식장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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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누가 리드했나요?
처음에 발을 뗀 건 이제 아내가 확, 네, 제가
속전속결로 된 거는 이제 신랑이 많이 이끌어줬어요.
그럼 두 분은 결혼해서 얼마나 되셨나요?
어,
이 년 조금? 저희 이십삼 년 구월에 결혼했거든요.
그러면은 결혼하니까 이거는 진짜 좋고, 아, 아쉽다? 아쉽다는 여쭤보지 말까요? 너무 좋다.
<laughs>
<laughs>
아쉬운 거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아, 좋습니다. 이거 너무 좋더라.
저는 일단 혼자 좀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가족이라는 그 구성원이 되게 그리웠었는데 이제 집에 와서 누군가 같이 있고 아내가 옆에 있다라는 게 되게 행복한 시간이 되는 게 되지 않나.
연습했어? <laughs> 저는 가족이 좀 많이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네.
제가 첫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위로 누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어요. 근데 결혼을 하니까 제 위로 이제 형님이 생겨서 자매처럼 좀 지낼 수 있고 든든한 부모님 두 분이 또 생겨서 여기에 터를 잡게 된 이유 중 하나도 가까이 살고 싶어서 이렇게 잡게 된 이유도 있어요.
아,
그만 만나라고 할 정도로 좀 자주 만나는
아, 그래요?
<laughs> 자기가 중간 역할을 되게 못하는 남편처럼 보일 수 있다고.
네, 제가 네.
알고 보니까 이제 서로가 좋아서 한 거였다.
제가 좋아서. <laughs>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네.
네.
신도림이라는 곳이고, 이제 신도림이라는 곳으로 아, 신혼집을 해야겠다라고 하신 좀 이유가 있으신가요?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은 무조건 서울이어야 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제 교통에 용이한 곳, 어디로든 뻗어나갈 수 있는 지하철이 있는 곳, 환승의 메카 신도림 아닙니까?
어, 네네. 음.
세 번째는 이제 예산 안에 들어오는 동네여야 됐는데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부합하는 곳이 딱 여기였어요.
아. 그래서 좀 이제 궁금했던 게 뭔가 과연 정말 어디를 가도 시간이 덜 걸리나?
막 이런 게 좀 궁금했었어갖고.
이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laughs> 저는 이제 인천에 본가가 있어요.
네. 네.
인천에서는 어딜 가든 한 시간 반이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아, 유명하죠. 아, 그 누가 실험한 것도 있던데.
<laughs> 그래서 진짜 인천에서는 인천에
<laughs> 네.
인천을 가도
가도 한 시간 반이고 서울을 가도 한 시간 반이고
네.
제주도를 가도 한 시간 반이고.
어디를 가도 제주도 가도 진짜 한 시간 반이에요.
아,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서울에 오니까 절반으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 시간이. 여기서 정말 어디를 가든 거의 한 사십 분 이내로 다 갈 수 있는 거?
그러면은 여기 살아보니까 아, 이 동네는 요건 좋고 요건 좀 아쉽다 이런 게 좀 있나요?
일단은 저희가 그러한 장점들, 메리트를 생각하고 여기를 들어왔다 보니까 그 장점들을 지금도 계속적으로 그 혜택들을 얻어가면서 살고 있어서 이건 단점이
음,
단점은 음, 같아요.
있다라는 거를 아직까지 찾지 못했어요.
어.
옆에 뭐 현대백화점도 있고 바로 맞은편에 뭐 홈플러스도 있고 얼마 전에는 하나로마트도 들어와서
네네.
어.
상권들이나 이런 게 워낙 좀 편리하게 또 되어 있거든요.
음.
좀 말고는
오히려 지역에 대한 단점보다는 그냥 아파트에 대한 단점이 좀 더 있지
아,
아, 지역은 너무 좋은데 이 집 자체가 좀 구축이라서.
않을까. 어, 약간 좀 예, 노후돼 있어서 남편이 또 음주하는 거를 좀 즐기는데, 네.
어, 저기 뭐 많더라고요. 네.
근데 여기가 특화되어 있어서 근처에 그냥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집들도 많고, 근데 그거에 비해 또 시끄럽진 않아요.
<laughs> 네. 아, 네.
조금은 떨어져 있어서 그런지 시끄럽진 않아서 최적이 아닌가.
네.
<laughs> 네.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일단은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제 현관, 방, 그리고 방, 여기가 화장실, 방, 거실과 주방이 있는.
네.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곳일까요?
이십오 평에 십팔 평.
그러면은 이 집으로 해야겠다라고 하신 또 이유는 또 있으신가요?
이 지역 자체가 신축 아파트가 일단 없다 보니까 일단은 뭐 구축 아파트에서 그래도 리모델링을 한 아파트를 좀 구하자.
음.
두 번째는 중문이 있는 집을
네.
음.
일단은 가장 좀 선호를 하자.
아, 요거를?
네, 중문이 있는.
네네네.
구축이라 중문 있는 집이 거의 없어요.
아, 그죠. 그래갖고 사실 되게 멋있는 주문을 하셨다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이거 심지어 저희가 시트지 다 한 거예요.
네, 들어오면서 색깔이 안 맞다 보니까 요걸 필름 시공을 저희가
오, 네네. 이걸 하시고.
이거랑 현관문 저거 두
네, 바깥
아.
개는 한 거예요.
그럼 여기 현관에 이렇게 필름 작업을
작업하시고 네,
네.
하는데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가나요?
이거랑 저 현관이랑 같이 해서 오십만 원 정도
네, 한 사십,
오십만 원 정도?
들였던 것 같아요.
사십, 오십 정도.
사십오에서 오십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안 했으면은 전 집에 첫인상이 좀 많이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많이 달라져.
그리고 신혼집이라 저희 첫 집이다 보니까 욕심이 좀 있었죠.
네네. 그러면은 월세 전세 매매 중에 어떤 걸로 들어오셨나요?
전세.
저희는 전세.
네.
전세로요?
인간지표.
인간지표.
<laughs>
아, 서울의 이평수의 신도림이다. 일곱 장 가까이 될까요?
다운.
아, 더 낮아요?
네.
여섯 장은 넘나요?
다운.
아, 그래요?
네.
다섯 장은 넘나요?
다운.
오, 그래요?
네. 지금은 한 아홉 장 반?
그럼 전세가가 반이 안 되는 금액인 거네요?
저희가 사 점 칠억.
아, 그래요?
네.
어, 그거 너무 <laughs> 어, 그러네요.
나름 되게 reasonable한 가격이었어요. <laughs> 네.
잠깐만요. 여기가 사실 그 교통이나 이제 그런 걸로 따지면은
그, 너무
엄청난
그, 오,
좋죠.
메리트가 있죠.
어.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곳인데 지금은 좀 더 비싸졌나요?
지금은 한 다섯 장 반 정도.
지금은, 네.
아, 다섯 장 반 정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아, 신발장이 조금 네.
작아요. 거의 여기까지는 제 거고 밑에 두 칸만 남편이 쓰고 있어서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줄여야겠다라는 생각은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요.
그러니까 저는 maximalist고 <laughs> 여기는 minimalist고 둘이 같이 이제 상충되긴 하는데 <laughs>
네네. 아, 이렇게 합쳐져서, 그러니까 영 점 오 더하기 일 점 오는 이다. 그래서 일이 한 명씩이다.
네, 네.
해서 신발장.
많이 줄이려고 하고는 있습니다, 요새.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게 조금 궁금합니다.
이거 잠깐 여기 문을 열어서 방충망!
아, 이거 그거구나. 그 방충망.
네.
끝집이라서 문 열고 이렇게 닫아놓으면은 이렇게 내리면은 보온도 어느 정도는 되고 바람도 맞바람 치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네. 오, 네. 아, 되게 좋네요.
끝집만 누릴 수 있는.
이렇게 이제 봤고요. 이쪽 방 먼저 볼까요? 네.
아, 네.
여기가 하시는.
여기가 다이닝룸.
어쩌다가 여기를 또 이렇게 식당으로 쓰실, 식당? 네, 식당으로 <laughs> 쓰실 생각을 하셨나요?
<laughs> 구조상 식탁 놓기가 좀 애매했어요. 저희가 요리해 먹고 먹는 데서 이제 또 행복을 찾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식탁을 천육백 이하로 타협을 볼 수가 없었어요.
네. 음.
근데 이 식탁이 나갈 수가 없거든요, 밖으로. 그러면 어쩔 수 없다. 그냥 안으로 넣어야겠다. 넣어서 여기를 다이닝 룸으로 쓰자. 그래서 여기 김치 냉장고도 이제 있고, 네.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초기에는 남편의 이제 술장고였는데 지금은 김치 냉장고로 제 기능을 하고 있는.
네. 어, 제 기능을 하고.
네.
근데 왜 술이 왜 또 아웃됐나요?
저희가 이제 아가 준비를 <laughs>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좀 줄일 필요가 있다 해서 신혼은 즐겼으니 이제는 나갈 때가 됐다.
아, 네네네. 이제는
<laughs> 김치는 들어와라.
로, 로망은 가고 이제 현실로.
이제 네.
이 년 차다.
네.
이 년 차라 그런 것이다.
네. 이제 일 년 차는 끝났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저 친구들은 이제 시즌 아웃 된 건가요?
어, 네, 이제는 그냥 데코용으로 네, 가지고
네,
아,
있는
가끔씩 이제 뭐 분위기 낼 때 있으면 네, 그때.
네. 네. 그럴 때만 이제 쓰시는 곳이고, 네.
네. 근데 일 년 지나니까 분위기 낼 일이 별로 없더라. <laughs>
근데 이거 조금 궁금한 게, 사실 여기서 뭔가 요리를 하다가 일로 가면은 이게 어쨌든 왔다 갔다의 공수가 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당을 여기다가 둔 후기가 좀 궁금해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불편하지 않을까? 번거롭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오히려 음식 냄새는 여기에만 딱 퍼져서 밖으로 나갔을 때 그렇게 거슬리지 않는 점도 좋더라고요.
음.
동선에 대한 불편함은 있는데 좀 약간 이렇게 아늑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또 장점도 있다 보니까 둘이서 대화할 수 있는 시간도 좀 더 길어지고 아무래도 여기 있는 시간이 좀 더 뭔가 길어지는 느낌?
여기는 뭔가요?
아, 여기는 약간 미니 팬트리?
네.
그래서 이불 같은 거랑 이런 거 넣어두시는 이런
네.
네.
공간이군요. 이 방에서 혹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네.
등이 색깔이 한 번씩 바뀐다. 네.
아, 맞다. 아.
껐다 키면은 이렇게
어.
오!
한 번씩 음식에 따라서 이렇게 분위기를 좀 바꿀 수 있는.
따라서, 네, 조명이 조절 가능하다?
아, 그럼 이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은 두 번째 방으로 가볼까요?
<laughs> 네.
여기가 몇 년 정도 된 아파트일까요? 한 이십오 년 됐을까요?
이천, 이천일 년식?
네, 이천일 년식 아파트.
음.
네, 이십사, 오 년 정도.
오, 잘 맞추는데? 나 잘...
역시 인간지표.
<laughs> 역시 인간지표.
<laughs> 이게 뭐... 그리고 여기 옷이 진짜 많으신데 정리가 진짜 잘 돼 있네요. 뭔가 아, 좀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고 있다를 좀 여기 설명해 줄 수 있으실까요?
어, 색깔까지 맞추면은 참 좋겠지만 그게 어려우면은 섹션별로는 그 카테고리를 맞춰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 여기는 긴 거, 이쪽엔 짧은 것들, 여기에는 상의, 하의인데 하의 중에서도 바지, 그리고 뭐 치마, 가디건은 이제 걸어놓으면은 어깨가 늘어나니까 반 접어서 이런 식으로 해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조금 깔끔해 보이지 않나.
음, 아, 음, 아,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죄송한데 여기 남편분 지역이 어디예요? 구역이? <laughs> 제가 봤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남편분을 모자이크 처리하려고
아.
저의 지역은 이렇게 시작해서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혼자서 하시는 분일 것 같아서. 아, 여기도 아니군요.
저는 약간 계절에 따라서 여름 옷은 그냥 아예 넣어버리는 타입이어가지고 안에는 이제 그냥 다 꺼내놓는,
네. 네. 네네.
다 걸어놔요, 저는.
네.
네.
그래서 사실 이게 다예요, 저는. 따로 숨겨놓은 게
여름, 겨울 거를 그냥 다
아,
없어요. 어.
꺼내놓는 타입이어서.
네.
저희가 이거를 다 한 번에 맞췄거든요. 정말 저렴하게 세트로 다 했어요. 제가 장에 그 냄새가 너무 싫어가지고 무조건 다 걸어야겠다.
아, 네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서랍이 거의 없어요. 여기 있는 서랍이랑 여기 아일랜드 밑에 있는 이 서랍이 다거든요.
음, 네네.
이렇게 다 해서 얼마 예상하세요?
이게 제 느낌상 보통 요 정도 할 때, 아, 보통 견적 한 백만 원을 보거든요.
다 짜서 아일랜드까지.
이게.
저희가 이게 아일랜드까지 다 해서 칠십만 원 정도.
네. 에? 칠십만 원이요?
네.
응, 칠십만 원 다 해서.
진짜 싸게 했어요.
어, 저희가 이렇게 해서 조금 저렴한 걸 수도 있어.
오.
서랍이 비싸다고 하셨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다 거는 형태라서 좀 저렴한 걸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만약에 다시 한다면 서랍을 하나 정도는 조금 더 추가하지 않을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서랍을 두면은,
어. 네.
있었다면 얘가 없었을 필요.
네.
그쵸.
서랍 대신 이런 친구들을 놓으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쵸.
그렇죠. 그래도 조금은 필요하다.
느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가끔은 숨기고 싶은 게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뭐.
비상금이라던가.
<laughs> 아, 진짜로요?
<laughs> 아니요.
아니, 아니.
<laughs> 좋습니다.
강추.
그리고 이 가운데 이거가 좀 궁금해요.
이건 사실 드레스룸을 이렇게 좀 짜면서 얘를 여기다 넣어보면 어떨까 했는데 청각으로 또 괜찮고 동선에 방해도 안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냥 이 자리 뒀다가 뭐 만약에 또 구조를 좀 바꾸고 싶으면 이동이 가능해서 조금 유동적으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들었습니다.
구축도 할 수 있다. <laughs> 네.
오늘의 제목 구축도 할 수 있다.
네, 구축도 할 수 있다.
그럼 이제 나와주시면요. 아, 이 집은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서 최대한 예쁘게 해야겠다. 어떻게 좀 많이 신경을 쓰셨나요?
일단은 <laughs> 최대한 구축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을 좀 내고 싶었어요.
네.
여기가 전반적으로 화이트가 베이스여서 우드를 조금 섞어보자 해서 최대한 따뜻한 약간 웜 톤 계열의 카페가 컨셉이었는데 반만 성공한 듯한 느낌?
어, 그래요?
<laughs> 어쩔 수 없는 그 촌스러움이 조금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이 창의 문이라든지.
오. 아, 저거, 저거.
<laughs> 네.
근데 저는 여기서 봤을 때는 사실 저 친구보다는 이런 나무, 이런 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눈에 훨씬 더 들어오니까 되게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그리고 제가 밟은데 이게 너무 좋아요. 이 통일된 러그의 느낌?
음.
네.
원래 이제 거실 러그도 이런 계열이었는데 이런 색이다 보니까 뭐가 흘리면 데미지가 커요.
음. 아, 아 특히 저기서 또 커피 마시고 이러니까 너무 좋은데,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화장실인데 문이 다 안 열리는
네, 너무 이쁘고 좋은데 네, 데미지에 약하다.
다 열린 거예요.
건가?
달...
아, 뒤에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요?
<laughs> 세탁기가 있어요.
네.
네, 원래 여기가 세탁기 넣는 자리더라고요. 지금은 또 생각외로 또 만족을 해요.
저희 느낌상 이게 원래 샤워라는 옷을 벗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은 옷 벗고 바로?
맞아요.
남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편합니다.
어, 음.
<laughs> 실질적으로는 조금 어떠신가요? 뭔가 이렇게 써보신 게.
아무런, 아직까지는 아무런 뭐 그런 것도 없고, 다만 이제 여기에 물이 좀 튀어서 물얼룩이 좀 생긴다?
네.
그리고 이제 문이
하긴, 네.
문이 끝까지 안 열려요.
다 열리진 않는다.
저는 오히려 편할지도라는 생각이 계속 들긴 해요.
지금은 오히려 괜찮다고 느껴요. 만약에 얘, 얘가 이제 베란다로도 갈 수 있기는 해요.
네. 네.
그럼 이 공간이 또 죽을 거고 베란다는 좁아질 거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네.
예를 들어 이제 여기 이렇게 앉으면 제가 무릎이 여기까지 나오니까 여기로 만약에 지나갈 일이 생기면 빨래를 꺼내야 된다든지 그럴 때 지나갈 수가 없다.
네. 이거 다들 그렇잖아요.
<laughs>
왜 아니다. <laughs> 저도, 저희도 그래요.
네.
저희도 그래요.
화장실이 하나다 보니까
네.
그렇죠.
급하면은 들어와야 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광고 중에 하나인데 둘이
케이씨씨 스웨첸.
아,
어!
맞아.
뭔지 아시죠?
어.
네.
맞아, 맞아.
부부들이 나 여기 앉아있는데 녹즙 주고 막 이러잖아요.
맞아. 다 똑같다, 사람 사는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단점이 하나 더 있는 거는 건조기를 끝내고 나서 빨래를 꺼낼 때 바닥, 바닥에
변기랑 가깝고.
아.
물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사서 싸가지고,
음. 그래서 요거 꿀템. 요거 이제 열어가지고 한번 싹 돌려서 들어서 위에다가 이제 넣거나 빼거나 할 때.
근데 그것마저도 나갈 때 얘가 다 열리질 않으니까 <laughs>
아.
아, 이렇게 들고잖아, 이러고.
하나씩은 떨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여기 씻는 거 씻는 거 저기 빨래용품이 있는 게 그 이유군요.
음, 네.
빨래 용품이 요쪽하고 <laughs> 들어와.
네, 어, 너무 문 닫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남편분이 거울로 살짝 보이는데.
이쪽에 짜투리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맞는 사이즈가 다행히도 또 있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꺼내서 요쪽에 세탁용품을 조금, 네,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요쪽에 구비를 해서
아, 요런 거 이제 쓰시는. 아, 재밌네요. 네. 근데 여기 공간 활용 능력이 진짜 대단하시네요.
작은데 maximalist라서 <laughs> 짐은 많다 보니까 최적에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찾아서 하는 편이에요.
<laughs> 아. 오, 네. 이거는 제가 진짜 가까이 와서 드디어 본 건데 밑에 이거 뭐예요? 뭐 들어있어요?
아, 이거 머리끈하고 뭐 치실이라든지.
아, 네.
근데 되게 좋아요. 이게 하나가 있어서 수납이 또 되는.
오, 네. 아, 이게 여기에다가 작은 거 달면은 플러스 알파 공간이 생겨갖고 화장실에다 쓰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네요.
괜찮. 근데 이제 이거 조금 문 열려 있으면 청소할 때 물 다 들어가서 요거를 꼭 닫아줘요.
네. 아,
이거 몇 번 물 들어갔거든요.
아, 이미.
몇 번 혼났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나가볼까요? 이쪽이 안방.
얘는 뭔가요?
가습기.
가습기예요.
네.
스탠드형 가습기인데 사실 이런 가습기는 맘카페에 진짜 좋은 제품들이 올라오거든요. 거기서 추천받아가지고 샀어요.
오!
이게 통이 전부 스텐으로 돼 있어서 이거 자체로 다 그냥 소독할 수 있고 열탕도 할 수 있고 해서 세척에 용이하다 그래서 샀어요.
네. 아. 어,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게 일체형이에요, 이게?
일체형이긴 한데 하나하나 제가 원하는 대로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패널을, 패널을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응. 그래서 이게
아, 모듈형 같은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여기 자세히 보면 홈이 있거든요. 이게 사실 여기서부터 저기 하나가 침대인 거예요. 근데 이 패널을 저희가 다 사가지고 연결을 해서 그냥 아예 일체형처럼 보이게 조립을 했어요.
아.
여기가 이만큼이 또 남는 게 되게 보기가 싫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짜투리 공간 이런 선반을 놔뒀어요.
그 세탁기 옆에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죽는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좀 해놨고, 이 조명이 남편이 직업 특성상 좀 일찍 자는데 그러면 이제 불을 켜고 제가 뭘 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이런 거 조명 하나 켜거나 아니면 얘를 이쪽으로 돌려서 얘를 킨다든지, 밤에 그냥 약간의 불만 켜놓고 싶다 그러면은 이쪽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얘가 또 밝기 조절이 또 이렇게 또.
네. 음. 아. 네. 음. 저게 뭐예요? 에어컨 위에 있는.
아, 저 공기청정기 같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공기청정 센서인데,
진짜?
아, 아, 처음 보셨어요?
아, 네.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몰랐네.
<laughs>
공기청정 모드 하면은 제가 돌아가면서 이제 그 작동을 하는 그런
아, 그렇구나.
오, 신기하다.
음.
이제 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관리비가 얼마나 나오나요?
겨울에는 한 십사에서 십오만 원 정도. 전기세는 한 팔만 원, 에어컨 풀 가동해도 팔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요.
네. 불가동해도.
관리비에 포함이니까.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와주시면은 주방 이렇게 쓰고 있다.
네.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수납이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작은 공간에 이제 또 많이 넣어야 되다 보니까 아이템들이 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laughs> 와인 걸이를 이렇게 놓는다든지, 여기도 이제 그릇을 놓는데 이런 rack 같은 거를 사서, 그리고 이제 이쪽에 저희가 이제 주로 쓰는 그릇들.
아, 어. 와, 여기도 지금 아까 그 새로 한 것처럼 얘, 그리고 요런 텀블러.
저거 텀블러 정리대가 없으면 다 안 들어가거든요.
네.
음.
그래서 필수.
네.
냄비 같은 거는 이쪽에 쓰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도 <laughs> 보시면 여기 이것도 설치를 한 거예요.
음. 네.
높이가 조절이 되거든요.
네.
좀 나눠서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얘는 뭐예요?
네. 게, 계란 후라이 이쁘게 하고 싶어요.
아, 하트 내 마음을 전하고 싶을 때?
<laughs> 네. 잘 안 전해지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이쪽에는 그냥 인스턴트 같은 거 보관해놨는데 이것도 설치를 했어요.
아, 와.
근데 솔직히 얘가 없으면 사실 더 많이 수납은 할 수 있을 텐데 공간은 죽지만 솔직히 깔끔하다. 여기도 이거를 해놨어요. 슬라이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주방 도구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요리할 때 여기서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손 가기 편하게 조금 해놨고, 그쵸, 최적으로.
아. 네. 동선이랑 이런 거랑, 그리고 네, 앞에
그 양념 필요하면 양념 이렇게 도마 <laughs> 착착착.
도마를 넣으려고 요만큼?
<laughs> 아니에요. 이거는 신랑 아이디어인데 이만큼이 항상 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뒤로 식재료들도 좀 많이 빠지고 지저분했는데 도마를 그럼 여기다 놓자.
아, 그.
그러면 튀는 것도 어느 정도 방지가 되고 필요할 때 그냥 바로 꺼내서 여기서 썰면 되잖아. 얘기를 해서 천재인데?
아.
하고선 바로 이제 여기로 <laughs> 자리를 잡았죠.
오.
그리고 인덕션 쓰시는 분들은 이 인덕션 매트를 꼭 쓰셔야 되거든요. 저희가 또 인덕션이 하얗잖아요. 만약에 없었으면은 다 여기 그을렸을 건데 얘가 있으니까 안 그을려서 이거 꼭 다 쓰셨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요. 네. 아, 여기 꿀템이 너무 많다. 이 도마 겸 칼?
어, 도마 아니고 그냥 자석 칼블럭이어서 얘는 그냥 이렇게 뗐다가 이렇게 붓고.
칼보관함이라고 하면 칼보관함? 네.
얼마 전에 선물 받았는데 이게 과일픽이거든요.
네.
이게 한 세트예요. 저희가 보통 과일 내올 때 그 짝에 맞는 또 포크를 막 이렇게 찾아서 내야 되는데 얘 그냥 딱 가져가서 내면은 뭐 포크 안 찾아도 되고 과일도 그냥 쏙쏙 잘 빠져서 이거 조금 잘 쓰고 있어요, 요새.
어. 네.
이게 이제 설거지 그 거치대?
네.
이런 건데 저희가 요리를 좀 많이 해먹기도 하고 설거지가 항상 많이 나와요.
네, 네.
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알 것 같은데요?
아이, 아이템들이 많다 보니까.
<laughs> 저는 알 것 같은데요?
<laughs> 항상 많이 나와서 항상 이 위에 너무 많이 쌓이는 거예요.
<laughs> 네.
그 부족해서 얘가 연장되는 거를 샀더니 너무 좋아요.
아, 이거는 무슨 용도인가요?
이거 그 노란 색깔 스폰텍스라고 그 설거지 다 하고 이렇게 막 물기 닦는 거 있잖아요.
네. 아, 예.
얘는 다이소 거라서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더 커가지고 설거지하고 물기 닦거나 여기 밑에다가 하나 받쳐놓으면은 물도 얘가 다 흡수해가지고 천 원의 행복이에요, 진짜.
흡수. 음. 그리고 냉장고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정도면 진짜 아까 결혼해서 좋은 점, 집에 왔을 때 누군가 같이 밥을 먹을 사람이 있고.
네.
와, 그게 이해가 되는 냉장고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진짜 추천한다.
이거 무조건. 이게 진공 보관 용기거든요.
네.
이게 얼마나 된 파처럼 보이세요?
아, 한 일주일?
이거 세 달 넘었어요.
에?
네 달이 다 돼가요.
그래요? 에?
너무 싱싱하죠. 이게 보관하는 법이 있는데 씻어서 넣으면은 물러요. 근데 안 씻어가지고 그냥 흙만 좀 이렇게 좀 털어가지고 보관하면 지금 네 달 돼가는데 진공공기에서 지금 이만큼 살아남더라고요.
오, 그래요? 사실 한 이, 삼 주 부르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너무, 너무 그렇게 정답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와, 세 달은 진짜 놀랍네요.
그 세 달, 이게 진짜 네 달 돼가는 거 진짜.
진짜 오래됐어.
오.
그쵸. 이거는 정말.
<laughs> 이제 냉동실 볼까요? 빵이 엄청 많네요.
네, 빵을 되게 좋아해서 저희가 장을 좀 대용량으로 코스트코에서 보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서 산 빵들.
아, 네네네.
밑에는 저희 냉동파가 있긴 있어요. 이제 쓰고 나서 남은 짜투리 파들.
네네네. 여기는,
쪽에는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네, 그런 거나 아니면은 뭐 치킨 같은 거, 명란, 생선도 여기에 좀 있고요.
아, 뭐 제육볶음 같은 거구나. <gasps> 네.
돈가스랑 김이랑 연어 소분해 놓은 거.
와, 퇴근이 난 기다려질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어, 진짜 그 정도 냉장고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직 주방이 끝난 게 아니라 여기까지가 주방입니다.
<laughs> 네.
얘를 사신 건가요?
네, 샀어요.
네.
기성품이에요. 전자레인지를 둘 곳이 없어가지고 전자레인지 장은 사야겠다라고 보다가 그냥 아일랜드를 사는 게 낫겠다.
네. 음, 네네.
여기에서 마땅히 조리할 수 있는 데가 없거든요.
아,
그래서 하나 있어야겠다. 근데 지금 이것도 많이 공간이 좁아지긴 했지만 처음 샀을 당시에는 요긴하게 잘 썼어요.
해서. 네.
이거 튀김 냄비도 되게 좋은데 저희가 돈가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튀겨 먹어요, 돈가스를.
기름에요?
네.
네, 기름에. 진짜 식당에서 사 먹는 돈가스보다 더 맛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아 뭐 그냥 솔직히 남자들은 자취할 때 그냥 뭐 후라이팬에 기름 좀 둘러가지고 먹고 이렇게
오, 오, 네.
그래서
하는데
네.
기름을 여기다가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서 이걸 걸러가지고 이렇게 쓰면 되게 오래 쓰거든요.
오. 진짜 대단하시다. 저는 집에서 해먹을 때 수율이라고 하나? 그게 안 나오는 음식이 저는 몇 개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튀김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네.
기름을 저렇게 버려버리면은 그런 형태가 되는데 저희 저렇게 보관을 해서 재사용을 또 하게 되면은 이제 그런 게 많이 줄어들어요.
네. 네. 네.
식재료 하나 추천하고 싶어요.
아, 어, 네네.
다시마 버터거든요?
네?
다시마 버터.
<laughs> 네?
다시마 버터인데 <laughs> 이거 지금 제가 거의 다 썼을 정도로 저희가 솥밥을 진짜 자주 해먹는데 얘는 특히나 고기, 스테이크 솥밥을 할 때 진짜 잘 어울려요.
<laughs> 네? 음,
얘를 이제 퍼서 넣어주면은 감칠맛이 완전 살아나서 그때 항상 같이 하는.
네. 아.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많이 흘려서 교체됐다는 러그까지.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여기 밑에서 그냥 사실은 이렇게 깔아놓고 먹어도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뭔가 좀 카페처럼 쓰고 싶다가 조금 있는 느낌인가요?
네. <laughs> 카페처럼 하고 싶다에 정점을 찍은 거는 이 소파였어요. 일반 가정집에서는 잘 두지 않는 그런 형태의 소파거든요. 근데 이 소파가 있어야지만 구축 느낌이 조금은 덜할 것이고 카페 느낌이 그나마 날 것이다 해서 우겨서 우겨서 이제 샀는데 결론은 비추다.
아, 네.
아, 결론은 비추다.
<laughs> 아, 이렇게 긴 이야기를 한 다음에 비추예요?
네, 결론은 비추다.
<laughs> 왜, 왜요?
이게 일 년은 참 좋았어요. 그 느낌도 잘 나고. 근데 이제 얘가 단점이 일단 천 분리가 안 돼서 세탁이 안 돼요.
아, 그럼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세탁이 안 돼서 이게 흰 게 더러워지거든요. 그 콩깍지가 좀 벗겨지니까 그렇게 이쁘지 않더라.
네네.
불편함이 더 크게 다가오더라.
<laughs> 여기가 사실은 집에서 제일 넓은 공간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여기에 식탁을 두시는 분들도 사실은 이제 꽤 있는데.
그것도 얼마 전까지 계속 고민을 했어요.
아, 그래요?
그것도 했는데 소파 처분 실패로 인해 예, 나오지
붙이는.
<laughs> 아, 그래요?
못하였다.
누가 안 사가요?
<laughs> 네. 이거 오십만 원에 올려놨는데 오십만 원에는 사실 저 같아도 안 살 것 같긴 해요. 안 살 거예요.
<laughs> 얼마에 사셨는데요?
<laughs> 이거는 이 스툴까지 같이 해가지고 백만 원에 샀는데 그래서 일단 쓰고 있다.
네. 아, 그래요? 어, 이거 저는 이 집의 진짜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고 하냐면은 채광이 너무 좋아요.
<laughs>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채광은 진짜 좋아요. 앞동하고의 거리는 그래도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문을 열어놔도 서사가 보호가 어느 정도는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만족스러운 포인트긴 해요.
아, 네네. 그리고 그 이거를 열어주시니까 <laughs> 아,
아, 아, 네. 요, 요 색깔이.
가려!
예.
이게 갑자기 무슨 느낌인지
절대 지켜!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네.
이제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도 엄청 좋다.
아, 이거는 데크를 깔았어요, 저희가.
네.
그냥 맨발로 다니고 싶어서 깔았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게 깨져요, 플라스틱이라.
네.
그래서 만약에 다시 깐다면 그냥 원목 데크. 음, 그거를 사고, 이거 뭐 또, 이거 또 소리 났네?
아, 네네. 어, 네.
어.
방금도 좀.
네.
네.
<laughs>
<laughs>
아,
우둑우둑하는 소리가
어.
그네.
한 번씩.
이 rack도 다 맞는 거를 또 해가지고 탁 들어가게 해서 정리를 좀 할 수 있게.
네. 네. 아, 그러네요. 이해했습니다.
아, 이거! 이 구축에 <laughs> 제일 숨길 수 없는 한 가지는
아,
아, 이 위치?
뭔지 아시죠?
인터폰이죠.
바로 이제 인터폰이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전세다 보니까 못질은 또 안 되고 마음에 드는 거는 못을 박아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 이제 설치할 수 있는데 유일하게 이거 하나가 꼬꼬핀으로 견딜 수 있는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에?
제품이었어요. 이게
이렇게, 어?
철제함인데도 불구하고 꼬꼬핀 하나로도 무게를 딱 견딜 수 있는
철제라서
그래요?
정도로 제작을 해주시겠다고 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완제품인데 방법을
오.
네.
알려주시겠다라고 얘기를 하셔갖고 이거로 딱 사갖고 진짜 두근두근 하면서 설치를 해봤는데 딱 맞는 거예요.
네.
이 제품 자체가 좀 가벼워서 버틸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거 사고 너무 행복했어요.
네. 요런 것들도 이게 있으니까.
음.
요 위에 게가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다 집안 곳곳에 디테일이 있어서 엄청 깨끗하고 엄청 예쁘고 게다가 실용적인 집이 된 것 같습니다. 두 분의 러브하우스.
<laughs>
<laughs> 아, 러브,
그쵸, 러브하우스.
네.
네, 러브하우스.
오랜만, 오랜만에 듣는 것 같은데.
어, 따라라따.
러브하우스 너무너무 잘 찍었고요. 두 분에게 결혼이란?
결혼은 배움인 것 같아요. 연애를 아무리 오래 했어도 결혼해서 일 년 같이 사는 게 또 다르거든요.
음,
근데 일 년 저희가 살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배웠고 이 사람한테 배울 수 있는 점이 또 있었고 인생에 있어서도 결혼을 하고 나서 배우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결혼은 이제 배움인 것 같다.
저는 결혼은 맞춰가는 거? 솔직히 제가 아내하고 결혼을 하게 된 것도 둘이 성격이 되게 잘 맞았어요. 예를 들어서 발걸음을 하나하나 맞춰가는 것도 저 앞에 사람이 좀 늦게 가면은 그 사람을 앞질러 가야 된다는 그 성격 하나도 되게 같이 맞았거든요.
음,
그런, 그런 거 하나하나가 서로가 솔직히 안 맞으면 삐그덕거리기 시작하면 솔직히 되게 힘들잖아요.
네. 네네.
그런 거를 서로 같이 맞춰가고 서로 배려해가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그런 게 결혼이지 않을까.
좋습니다. 해서 촬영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